겨울을 맞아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즐기기 위해 아이들과 함께 대구 실내 빙상장 찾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런데 지난해 실시된 정밀 안전진단에서 빙상장 지붕에 심각한 구조 결함이 확인됐습니다. 사용 제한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수준이지만 각종 대회는 물론이고 아이들을 상대로 한 봄방학 특강까지 열고 있습니다. 집중 취재 안상혁 기자입니다.
대구 실내 빙상장이 가득 들어찼습니다. 평일인데도 아이와 어른 할 것 없이 빙판 위에서 신나게 스케이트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빙상장 입구에 구조안전 위험시설물이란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실시된 정밀안전 진단에서 안전성 평가 D등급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시설물 안전법에 따라 안전등급은 A에서 이 등급으로 나뉘는데 D등급은 주요 시설물의 결함이 발생해 긴급한 보수 보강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용객들은 이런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아니요, 못 봤습니다. 위험하다는 얘기 들으면 혹시나 싶어서라도 친구들끼리 더 안전한 곳으로 가자고 할 것 같아요.
대구 실내 빙상장이 문을 연 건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노후화로 여기저기 보수가 필요한 상태지만 가장 심각한 건 머리 위 지붕입니다. 지붕을 받쳐주는 구조물인 입체 트러스 일부가 휘면서 붕괴 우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구조물 곳곳에는 하중을 측정하는 계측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어, 잘 모르겠어요. 뭐 그냥 봐서 모르겠는데 지붕 보니까 또 그런 것 같네요.
이런 상황인데도 빙상장 측은 최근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을 상대로 봄방학 특강까지 개설했습니다. 육 세부터 십이 세 어린이 백여 명이 몰렸습니다. 한 달여 전에는 칠십여 명이 참가한 피겨 승급 대회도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오는 십육 일로 예정됐던 생활체육 빙상대회는 티비씨 취재가 시작되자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이제 와서 위험하다는 겁니다.
하중을 받고 있는 지붕에 계측기를 설치하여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및 매일 육안 점검과 전문가들과 함께 임시 휴장 기준을 마련, 안전한 빙상장 운영이 되도록 노력.
대구시 소속 빙상 선수들의 연습 공간이 사라진다는 이유로 보수공사 시기도 제이 빙상장 준공 이후로 맞춰진 상황. 겨울을 즐기려는 시민 안전은 뒷전입니다. 티비씨 안상혁입니다.